아, 맛 엄청 많지. 아, 여기 너무 멋있어요. 저희가 뉴욕에 와서 외식으로는 처음으로 지금 식당에 왔어요. 지금까지 계속 to go만 해서 먹다가 지금 스테이크를 너무 먹고 싶은데 여기가 되게 야외인데 완전 딱 private한 공간이 돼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아이들을 데리고 왔습니다.
엄마, 나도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짜잔.
아직 안 나왔어.
<laughs> 아직 지금 빵 먹고 있고요. 여기는 피터루거에서 되게 유명하다는 스테이크 소스고, 그다음에 빵 맛은 어때요?
아직 맛을 안 느꼈어.
<laughs> 피터루거 스테이크하우스는 뉴욕 3대 스테이크하우스 중에 한 곳이에요. 저희가 저번에 뉴욕에 왔을 때는 울프강 스테이크를 갔었는데 여기서 이제 이번에 이거 한번 먹어보고.
Okay, very hot, guys.
Oh my God.
Please don't touch.
Yeah. Wow. It's good.
How many months did you wait for this?
Almost 1 year.
1 year you wait?
<laughs>
Oh my God, you finally made it.
Yeah.
The vitamins. Here we go.
Oh my God. So good.
Spinach, multivitamins.
Yeah.
You want some? For you a little bit. Very good for you.
Thank you.
<laughs>
<laughs> 드디어 음식이 나왔습니다. 아, 이게 스테이크 for two예요. 그러니까 두 사람분의 스테이크랑 그다음에 여기 spinach, 그다음에 이게 1인용 감자튀김을 시켰어요. 자, 맛이 어떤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여기 있어요.
자, 여기를 찍어서 spinach랑 같이. 와, 진짜 맛있다.
개인적으로는 울프강보다 한 수 위인 것 같은데? 이 소스도 맛있고.
근데 소스만 따로 사간 사람도 있대요.
아, 소스를 따로 팔어?
입에서 완전 살살살살 녹아요. 지금 둘째가 자주는 덕에 완전 평화롭게 먹고 있어요.
너무 맛있어. 맛있다. 내가 원래 고기 싫어하는 스타일이잖아. 근데 너무너무 맛있어.
다행히 인생고기야, 인생고기?
이 감자튀김 너무 맛있어. 여기 소스가 정말 맛있네요. 그러니까 아까 하려던 얘기였는데 여기가 원래는 그 cash만 받고 원래도 전화 예약으로밖에 안 됐대요. 그러니까 인터넷 예약이 안 됐는데 인터넷 예약이 지금은 되고 그 대신 cancel을 하면은 그 당일 12시 이후, 그러니까 그 전까지 cancel을 하면 괜찮은데 12시가 넘어서는 cancellation fee를 내야 되는데 인당 30불입니다. 인당 30불. 그러니까 절대 취소를 하시면 안 되고.
주차 말이지.
주차 저희는 호텔에서 여기가 차로 한 20분 정도 되는 여기 윌리엄스버그 맞지?
응.
그 동네예요. 약간 좀 그 브루클린 안에 그 다운타운이랑 약간 좀 떨어져 있는 곳이라서 주차 앱으로 이제 주차를 예약을 하고 왔거든요. 근데 SUV는 또 추가 차지가 항상 붙더라고요. 그래서 15불을 내고 왔는데 그 15불에 8시간이야. 근데 1시간 주차해도 15불, 8시간 주차해도 15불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좀 불확실성을 줄이고자 예약을 하고 왔는데 여기 보면은 street parking이 2hour street parking이 되는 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남편이 아까 그거를 저희가 주차를 안 하고 왔어도 되지 않았나 그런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주차하시는 분들은 좀 한가한 시간에 오시면은 그냥 street parking 해도 될 것 같아요. 일단 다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기 또 줘. 맛있어, 고기. 고기 또 먹을래.
확실히 한쪽은 김치볶음.
또 먹을래, 또.
맞아, 맞아, 맞아.
고기 또 먹을래.
뭔데? 안 먹어?
왜 고기만 먹어?
아, 계속 <laughs> 고기대장이 계속 고기만 드신답니다. 근데 아쉬운 건 날씨가 추워가지고 이 난로를 펴도 날씨가 추워서 고기가 빨리 식어요. <laughs> 그래서 빠른 속도로 먹어야 합니다. 저희는 약간 소식하는 가족이라서 4인 가족의 steak for two가 괜찮았는데 2인용이 괜찮았는데 저는 약간 좀 많이 먹는 초등학생 남자애들이 있는 집은 적어도 3인분은 시켜야 될 것 같아요.
아, 와인 좋다.
너무 따뜻해.
완전 깨끗하게 clear 했습니다. 자, 오늘 어떠셨나요? 스테이크?
맛있었어.
자, 아빠는 오늘 어떠셨나요?
너무너무 맛있었습니다. 인생 스테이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오늘 피터루거 스테이크하우스에 와봤는데요. COVID가 좀 위험하긴 한데 그래도 여기는 다른 데에 비해 상대적으로 좀 안전하게 먹을 수 있는 거. 그 다음에 스테이크가 갑입니다.
나 할래, 말해.
정말 맛있어요. 제일 맛있는 거는 고기와 소스입니다. 여러분도 이제 코로나가 점점 좋아지기를 기대하면서 여기 사람이 되게 많은 곳이었는데 그나마 요새 사람이 좀 적으니까 근처에 계시는 분들은 한 번씩 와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
나도.
안녕.
영상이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 그럼 안녕!